안녕하십니까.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관리 위케어가 케어해드리겠습니다.
와, 예! 네, 오늘은 뭐 할 거예요?
오늘은 실내에 있는 에어컨 필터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와우!
<laughs> 헐. 가시죠.
자, 이게 오토큐나 블루엔지에 똑같은 에어컨 필터를 교환한다 가정했을 때 우리는 한 8,000원, 5,000원 안에서 교환을 할 수가 있죠.
네. 아니요, 이게 요즘에 재질 자체가 조금 보강이 돼서 그런지 물건값이 보통 한 15,000원 정도 선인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이제 공인을 해서
같이 하게 되면 보통 3만원 초반에서 4만원까지는 이제 가능할 거예요.
그러면 요걸 교체하면서 이제 한 10,000원이나 한 15,000원 정도는 세이브할 수 있다.
2만원 정도 보시면 돼요.
20,000원 정도.
네.
네. 자, 20,000원 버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. 제일 편하게 걸터 앉으세요. 조석에. 그리고 여기 댐퍼 늘 말씀드리지만 두 손가락 누시고 여기 엄지손가락 잡으셔서 밀어주세요. 앞쪽으로 분리해 놓으시고 이 부분 보시면 없습니다.
오, 아, 이건 없네요.
네, 없습니다. 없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홈이 이렇게 파져 있어요.
네.
이 부분은 이 양쪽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벌어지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.
그런 거네요.
네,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빠져요.
네. 그걸 양쪽에서 밀어라, 눌러라.
네, 네, 그래서 이 안에 이제 짐이 보시면 떨어지잖아요.
네.
네, 빼놓으세요. 이렇게 빼놓으시고, 자, 보시면 이 부분하고 여기 부분, 그러니까 누르는 핀을 두 개를 이렇게 누르셔서 이렇게 15도 정도 해서 45도 정도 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보시면 여기 품번 나와 있고요.
네.
방향 나와 있어요.
네.
손으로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. 빼실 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있잖아요.
네. 낙엽.
낙엽. 낙엽 같은 게 이제 가을철 특히 이렇게 천천히 빼시면서 만약에 낙엽이 있다 그러면 손으로 눌러서 같이 잡고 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빼시면 저 안이 공기가 바깥에서 들어와서 밑에 blower motor 쪽으로 걸러가는 것 중에 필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
반드시 방향만 체크하면 되죠.
네.
솔직히 다른 거 어렵지 않잖아요.
네. 보시면 색깔 자체도 다르잖아요.
네.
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제 효과를 못 발휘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필터 방향은 맞춰주시고, 장착하실 때는 마찬가지로 좌우 이렇게 해서 같이
네.
쭉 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다 들어간 거고요.
네. 그 다음에
캡은 자, 이렇게는 낄 수가 없잖아요.
그쵸.
반대로 여기 먼저 끼시고 여기는 이렇게 누르시면 소리가 나면서 딱 하고 소리가 납니다. 만약에 이게 덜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떴다, blower motor를 이제 작동하시게 되면 바람 소리가 많이 나요. 그러기 때문에 항상 하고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, 자, 이제 조립은 또 똑같이 역수. 이 부분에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겠어요? 안 들어가겠어요?
안 들어가겠습니다.
살짝 누르셔서 들어가게 하고요. 됐죠?
네.
그 상태에서 댐퍼 내리셔서 밀어주시면 끝나고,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쉽고 정확하게 상담하실 수 있는 카카오톡 상담 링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간단한 설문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맞춤 견적을 받아보세요. 네이버 카페도 놀러오세요. 실제 계약한 고객들의 진솔한 후기도 보시고 매일매일 상담했던 견적도 둘러보세요. 1588-3139로 전화주시면 상담 링크와 함께 급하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.